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이종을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귀한 직분을 주시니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 생각으로 지은 죄, 몸으로 지은 죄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시간에 성령으로 충만한 역사가 임하게끔 되시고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임하게끔 되시고 말씀을 들을 때 은혜 받게끔 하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분들에게 아버지 이 한 시간에 <clears throat> 말씀을 듣고 또 간증을 들을 때 성령의 능력이 기름 부심이 임하게끔 되시고 눌림이 풀어지게끔 되시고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기쁨이 넘치게끔 되시고 문제가 있는 사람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성경을 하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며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니라. 아멘. 로마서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로마서 10장 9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로마서 10장 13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사야 10장 27절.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잠언 8장 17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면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도 의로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평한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한 자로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시편 104편 15절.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신명기 28장 8절. 여호와께서 명하사 네 창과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28장 12절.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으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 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신명기 8장 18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짐을 얻을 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다. 민수기 14장 28절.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시간에 성령께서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이 한 시간에 임하시옵소서. 임하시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의 치료의 기름을 눈속도 성령의 눈속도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 콧속도 부으시고 입속도 부으시고 목속도 부으시고 폐도 부으시고 위장도 부으시고 콩팥도 부으시고 각 지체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에 치료의 기름 부으심이 임할 수 있도록 보사 성령께서 이 한 시간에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같은 성령의 능력의 기름을 이 한 시간에 부으소서. 성령의 기름을 온몸에 부으소서. 성령의 기름을 이 한 시간에 온몸에 부으소서. 깊숙이 이종의 육신의 온몸에 부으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득 가득 채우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보혜사 성령 이 한 시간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의 치료의 기름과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아버지 하나님 엘리야에게 부었던 성령의 불을 이 한 시간에 부으소서. 보혜사 성령 이 한 시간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로 이종의 육신에 틈타도록 모든 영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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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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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탈지어다. 이종의 육신의 <laughs> 몸속에 틈타도록 모든 영들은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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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탈지어다. 저 밖으로 다 나가서 무죄로 다 빠져 들어갈지어다. 9000년 동안 다 갇혀 있을지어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엘리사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준 것 같이 이종에도 영의 눈이 더 활짝 열릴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확한 예언을 하게끔 하시고 강력한 치료 역사가 임하게끔 하시고 강력한 축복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손을 대는 사람마다 치료의 역사가 강력하게 나타나게끔 도와주시고 손을 대는 사람마다 축복의 영이 임하게끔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사람마다 평강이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저들로 성령의 능력의 은사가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의 능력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의 불을 부으소서. 아버지 능력의 불과 기름과 생수를 가득히 부으소서. 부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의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이켄네 콜레키스 카말와 카켄네 콜레키스 카말와 카켄네 와켄네 켈발레키스 카말와 카키티 콜레키스 카켄네 와이켄네 켈발레키스 카키티 콜레키스 카켄네 콜레키스 카말과 카켄네 와이켄네 켈발레키스 카켄네 콜레키스 카켄네 위데 켈레키스 카키티 콜레키스 카켄네 콜레키스 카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이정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부으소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부으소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구석구석 다 뿌려 주시옵소서. 구석구석 다 뿌려 주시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문설주에 다 발라 주시옵소서. 집안에 들어와 있는 모든 어둠의 영들은 다 밖으로 날아갈지어다. 밖으로 다 날아가서 무저귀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이종이 가는 곳에 다 뿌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이종이 생각하는 사람도 다 뿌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방송을 듣고 <clears throat> 아버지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다 뿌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1000m 금방까지 다 뿌려지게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생각하고 눈으로 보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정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구석구석 다 뿌려주시고 문설주에 다 발라주시고 집안의 우한일고 다 사라지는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자녀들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다 덮어주시고 보혈을 다 뿌려주시고 우한일고 <clears throat> 다 떠나가게끔 하시고 주변의 미혹의 영들도 다 사라지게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다 뿌려 주시옵소서. 집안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 가득히 채워지게끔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보혜사 성령께서 온 집안의 축복의 영이 가득히 채워지는 역사가 임하게끔 하시고 천사를 동원시켜서 집안을 다 지켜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성령의 능력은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를 하면은 어느 날은 하늘에 불덩어리가 큰 게 내려와 가지고 앞에가 딱 있어요. 그러면 기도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여요. 올라가는 게. 기도가 우리 손을 타고 이렇게 싹싹 올라가요. 손을 타고. 그러면은 기도하는데 불덩어리 앞에 있으면 기도가 더 잘 돼요. 힘이 나고 기도가 잘 됩니다. 불덩어리가. 그리고 이렇게 이제 불을 끄고 기도를 하면은 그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비춰진 빛입니다. 그 성경이 환하게 비춰가지고 기도가 잘 됩니다. 그렇게 보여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그 기도를 하는데 우리 눈이 두 개잖아요. 두 개. 그리고 영적인 눈이 있는데 기도를 하면은 성령의 불이 그 영안이 열려가지고 머릿속에 이렇게 들어오는 게 보여요. 머릿속 들어오는 게 보여. 성령의 불이. 그런데 이제 어느 선까지 기도를 하냐면은 기도가 몸에 다 젖을 때까지 기도를 해야 돼. 딱 때리면 기도가 나와요. 주여 하는 기도가 나와야 돼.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한 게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의 능력은 이제 <clears throat> 제가 경험한 겁니다. 손에 이렇게 진동이 오고, 그리고 손에 전류가 오고, 그리고 하늘에서 이렇게 불이 떨어져. 불이 몸속으로 들어와. 그리고 어떨 때는 성령의 불이, 뜨거운 불이 들어올 때가 있고, 이제 불을 구하면 성령의 불이 들어오고, 생수를 구하면 시원한 게 들어오고, 바람을 구하면 아주 폭풍 같은 바람이 이렇게 싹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기름을 구하면 이 손에 이제 그 반짝반짝하게 금기름이 부어지는 게 있습니다. 금기름은 스가랴서 4장 12절에 있습니다. 스가랴서 4장 12절. <clears throat> 그리고 방언을 <clears throat> 받고자 하신 분들은 입술로 고백을 하되, 나는 방언을 할 수 있다. 그리고 하나서 하나님 내게도 방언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사모를 하면은, 이제 간절히 사모하면 하나님께서는 불이 내리면서 방언이 터질 때 있고, 또 이제 능력자에게 안수를 받을 때 방언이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은사 같은 것도 마찬가지. 은사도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은사장이 나오는데, 고린도전서 12장 4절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과 역사하시는 하나님 같으니 각 사람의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십니다. 어떤 얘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얘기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얘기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얘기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얘기는 능력 행함을, 어떤 얘기는 예언함을, 어떤 얘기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얘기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얘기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 주십니다. 그 은사도 이제 그 구할 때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구하라 그러면 내가 주신다. 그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할 때 하나님께서 은사로 주신다. 은사로. 그리고 각자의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하면은 이게 이제 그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문제가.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는 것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주실 때 있고, 마음의 감동으로 주실 때 있고, 꿈으로 주실 때 있고, 환상으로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이제 그 능력이 임하면은 그 손에 느낌이 있어요. 손에 느낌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 내게로 성령의 느낌을 주시옵소서. 그럼 느낌이 주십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니까 성령의 불 하면은 불이 들어가는 게 보이더라고. 그리고 성령 기름을 부으소서 하면 금기름이 들어가는 게 보이고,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어두움은 떠나갈지라 그게 떠나가는 게 보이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사람 속에 어떤 영들이 숨어 있습니까? 그 기도를 좀 많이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바로 치료의 능력을 부어주세요. 그러더니 어느 날 갑자기 성령의 기름을 구하라. 성령, 하나님 내게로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의 기름 부으 충만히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의 기름 부으시면 치료의 기름 부으십니다. 아까 사도행전 10장 38절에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의 기름을 충만히 받아가지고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이 함께할 때 치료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 이정이 사역을 할 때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심방을 할 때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안수를 할 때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방송을 할 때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럼 놀라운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럼 <clears throat> 이제 모든 이제 지식 은사도 있고 예언 은사도 있고 병 고치는 은사도 있고 능력 행함의 은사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이제 자신을 통해서 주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자신을 통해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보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리고 이제 중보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잘 들어줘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끔가다 이렇게 생각나는 사람을 이제 이렇게 기도를 하나님 저분에게 모든 하는 일에 잘 되게끔 축복하옵소서. 그렇게 간단하게 기도를 하면 걸어가면서 생각이 날 때, 그 기도할 때 생각이 나면 잠깐 방언 기도를 해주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리고 성령의 그 축복의 기름 부음은 이제 어떤 거냐면은 성령의 기름 부심을 받은 사람이 안수를 할 때 그 사람에게 축복의 기름 부심이 임하는데 그 사람이 안수를 받고 하는 일이 잘 됩니다. 하는 일이 잘 되고 또 그 사람이 이제 그 기름 부으심 사역자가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만약에 물건을 판다면은 이 물건은 잘 팔릴지 팔려 나갈지 그런 그 물건이 잘 팔립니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이 기름 부심을 받은 사람이 이제 중보기도를 하면은 그 하는 일이 다 잘 돼요. 그래서 아까 시편 104편 15절에 보면 축복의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기름 부으심 같은 경우는 시편 89편 20절에 있는데 거룩한 기름 부으심을 받으면 정결한 영이 흐르고 있는 거죠. 정결한 영이. 그래서 이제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은 이제 그 기도뿐이 없어요. 기도하고 안수, 그리고 말씀을 읽을 때 기름 부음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붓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지, 하나님의 뜻. 그리고 영안이 열리는 것도 기도뿐이 없습니다. 기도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능력적인 안수받고 또 자기 속에 있는 영들, 자기 속 교만의 영이 있으면 교만의 영 떠나갈지어다. 거만의 영도 떠나갈지어다. 욕하는 영도 떠나갈지어다. 비판의 영도 떠나갈지어다. 자기 속에 있는 영을 밖으로 다 내보내는 겁니다. 밖으로 다 날려보내면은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심 우리에게 임합니다. 한번 예를 들자면은 <clears throat> 어떤 분이 자기 속에 있는 영들을 이렇게 이제 사역 좀 해달라고 했을 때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니까 그 사람 속에서 <laughs> 어떤 영이 나가고 나서 바로 하늘에서 성령의 기름 부심이 들어가더라고. 성령의 기름 부심이. 그 성령의 기름 부심은 이제 그 성령의 기름 부심을 받은 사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심을 받은 사람. 그러면 한번 이제 영상으로 내가 이제 기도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이제 머리에 손을 얹어 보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시간에 성령의 능력의 기름을 부으소서. 치료의 기름 머리부터 발끝까지 충만히 부으소서. 치료의 기름을 눈속도 부으시고 콧속도 부으시고 귓속도 부으시고 목속도 부으시고 뱃속도 부으소서. 아버지, 이장도 부으시고 육신의 몸이 아픈 사람들에게 치료의 기름 임해서 치료되는 역사가 임하게끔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 치료의 기름 부으심 임할지어다. 성령의 능력 치료의 기름 부으심 임할지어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할지어다. 은사가 임할지어다. 영안이 활짝 열릴지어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가는 곳마다 모든 어둠의 영들이 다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임할지어다. 그러니까 손을 한번 벌려보세요. 손을 이렇게 해보세요. 우리가 사역을 할 때는 이렇게 손을 벌리라게 해가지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불만 집어넣어요. 성령의 불을 이리 들어가면은 이 몸으로 다 들어갑니다. 이 몸으로. 성령의 기름과 불은 이제 몸을 뜨뜻하게 하고 다른 사람을 중보기도 할 때 기도문이 잘 열려요. 이렇게 해보세요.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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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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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그러면 이제 아픈 사람이 있으면 손을 댈 수 없으면 이제 이렇게 이제 성령의 불로 치료될지라. 그러면 치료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령의 불은 날아가고 성령의 기름은 흘러갑니다. 손을 댈 수가 있으면 머리에다 손 대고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치료의 기름이 들어가면은 눌림이 풀어지고 병든 자 고쳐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사야 10장 27절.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멀리 있는 사람 생각하고 이제 얼굴이 안 보이는데 손 들으려고 전화서 손 들으세요. 내가 기도를 할 테니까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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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불이 이렇게 들어가면 몸이 뜨끈뜨끈하면 사업을 하는 사람은 영업이 잘 돼요. 세상 사람은 차가운 것도 많죠. 그런데 뜨거운 사람이 가면 대화의 문이 열리잖아요. 대화의 문이. <clears throat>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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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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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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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clears throat> 안수하는 사람마다, 성령의 불로 하는 사람마다 치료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성령의 불을 하는 사람 축복의 능력이 나타나게끔 역사 없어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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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clears throat> 아이캔니 콜라이키스니까 말과 카키니 콜라이키스카니 위디칼라이키스카 말과 카키디 콜라이키스카 카니 콜라이키스카 카니 위디칼발리키스니까 카키디 콜라이키스카 카키니 콜라이키스카니 위디칼라이키스카니. <clears throat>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사역자들은 이렇게 이제 그 연습을 하세요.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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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하면 자기 몸이 뜨거우면은 그 생각나는 사람에게 성령의 불로 불로 하면 불이 그 사람 속에 들어갑니다. 불이 세게 들어가면 막 이렇게 넘어지고 쓰러지고 굴러갑니다. 그리고 불이 <clears throat> 들어감으로써 그 사람 속에는 영들이 떠나가고 그 사람이 치료가 되고 또 그 사람이 하는 일이 잘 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아까 사도행전 10장 38절을 계속적으로 묵상하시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clears throat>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는 모든 가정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뿌리노라. 구석구석 다 뿌리노라. 문설주에도 다 바르노라. 모든 가정의 우한질군 다 떠나갈지어다. 모든 가정에 큰 축복의 영이 임할지어다. 그리고 모든 사부터마다 하는 일이 잘 될지어다. 교회는 다 부흥이 될지어다. 할렐루야. 이렇게 이제 귀를 약간 하루에 3번씩 당겨주면 좀 건강에 좋다는 말도 있더라고. 그리고 눈을 이렇게 마사지, 눈 운동하는 거, 눈 운동, 그리고 이쪽 운동을 하는 거, 그리고 여기를 살살 하고, 이렇게 살살 하고, 그리고 눈을 하루에 12번씩 하면은 눈이 좀 좋아진다는 말도 있더라. 그리고 이제 또 이 어깨 보면은 어깨랑 여기 목을 이렇게 주물러 주면은 주물러 주고 나서 어깨를 목을 하나, 둘, 돌리고 그럼 눈이 밝아진다는 소리 있고, 그리고 발가락, 엄지발가락부터 엄지발가락 그 옆에 두 개를 이렇게 살살살 주물러주면 눈이 맑아지고 기분이 좋아진다는 뜻이 있습니다. 나도 해보니까 좀 낫더라고요. 응? 멋져. 잘생겼어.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거울을 보고 내가 최고로 멋져, 잘생겼어, 내가 최고 이뻐 그러면은 눌렸던 마음도 이렇게 싹 올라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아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상담하실 분들은 전화 주세요. 문자 주시든지. 전화번호는 010-4744-2739. 사역을 할 때는 엘리사 목사, 본명 강대두 목사, 순복음 신학을 넣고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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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